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댓글로 질문 하나 해주신 분이 계신데요. 거울 속에서는 재질이 램버트처럼 보여요. 거울에도 실제처럼 비춰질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이제 렌더링된 이미지를 지금 띄워놨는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반사된 이 거울이 있고요. 그 거울에 비춰진 그 sphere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sphere에 비춰진 이렇게 반사를 밑에 체크 무늬가 반사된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요걸 한번 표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 세팅을 해 놓고 램버트로 다 돌려놨습니다. 그럼 한번 변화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바닥엔 체크 무늬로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램버트를 하나 씌워주고요. 반사되지 않는 재질로 체크 무늬 checker를 적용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6번 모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object는 반사된 object를 해야 되니까 Boolean이나 Phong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Boolean을 많이 사용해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벽면 거울을 이 object도 Boolean으로 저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정을 해 놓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이 두 개의 object는 이제 Boolean으로, 여기 있는 이 object는 램버트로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Render 세팅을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초기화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게 이제 초기 상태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렌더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만 그대로 렌더링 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 나오게 되죠. 우선 이제 반사나 그 다음에 반사가 안 나오죠. 그림자도 안 나오고 이런 것들이 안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거부터 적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render 세팅을 좀 바꿔줘야 됩니다. Render 세팅해 보게 되면 마야 소프트웨어, 지금 이제 렌더링한 방식은 마야 소프트웨어입니다. 2020부터인지 2019부터인지 마야 아놀드 renderer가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물론 바꿀 수는 있지만요. 마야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해줬습니다. 왜냐하면 질문을 주신 분이 아마도 마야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해주신 부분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아무튼 마야 소프트웨어를 상태에서 해줘야 되고요. 반사 같은 그런 것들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어떤 걸 해줘야 되냐면 이 ray tracing quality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Ray tracing 비추적 방식인데요. 보통 이제 이 계산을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 실제 빛을 따라가서 공간을 비춰주는 게 아니라 공간의 색깔을 빛을 따라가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런 공간 색깔을 만들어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ray tracing을 해줘야지 그림자와 그 다음에 반사와 굴절 이 세 가지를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반사, 굴절, 그림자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꼭 해줘야 되는, 체크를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세팅을 체크를 하고요. 다시 한번 렌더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 그럼 아까와는 다르게 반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사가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질문하신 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여기 반사된 거울에 비춰진 object에 이 반사가 잘 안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있는 걸 조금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object, sphere object의 속성을 material attribute에서 칼라 값을 약간 푸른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명확하게 보이게끔 해주기 위해서요. 그리고 뭐 여기는 이 object specular가 좀 명확하지 않다라고 하면 여기 specular color를 좀 조정을 해서, 그리고 뭐 eccentricity나 specular loop라는 걸 이용해서 조정을 해주면 되겠죠. 이걸 이용해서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object는 완전 반사를 할 수 있는 거울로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거울로요. 그래서 object 선택을 하고 attribute, material attribute를 보게 되면 보통 이제 거울을 표현할 때는 이 거울에 이 색깔 값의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검은색으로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reflectivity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완전히 반사되게끔 1로 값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렌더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아까랑은 조금 다르게 이렇게 반사가 되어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도 조금 아쉬운 게 여기는 이 색깔 톤과 여기는 색깔 톤이 조금 다릅니다. 약간 어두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기도 저장을 한번 해놓고 어두운 부분이 있죠. 그런 것들을 좀 조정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거울 object에 이 specular color를 이렇게 하얀색으로 돌려놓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이렇게 밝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거울을 표현할 때는 저 두 가지 속성을 이용합니다. 아, 세 가지군요. 칼라까지. 그 다음에 이제 해결돼야 될 부분이 있죠. 뭐가 있냐면요. 요거는 지우고 우선 요 두 개는 뭐 색깔은 제가 임의로 바꿔줬지만 반사가 되는 걸 여기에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있는 이 object의 반사는 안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 있는 이 object에는 이제 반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해결을 해줘야겠죠. 그걸 어디서 해결할 수 있냐면요. 우선은 여기 있는 render 세팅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nder 세팅을 보게 되면 ray tracing quality에 reflection, 그 다음에 반사, 굴절, 그림자 이렇게 세 가지 속성이 있고요. 옆에 수치값이 있습니다. 1, 6, 2라고 되어 있는데요. 반사 값은 한 번, reflection은 그러니까 굴절은 6번, 그림자는 2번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빛을 추적을 해 나가는데 몇 번을 거쳐서 계산할 것인가, 몇 번까지 거쳐서 계산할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반사 같은 경우는요, 바로 빛으로 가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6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6번을 꺾어서 object를 거쳐서 가도 되게끔 설정되는 겁니다. 굴절 같은 경우는 투명한 object가 있고 투명한 object의 그 두께감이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 5개 이상은 해줘야지 두 개의 4개의 그 벽을 통과해서 그 다음 이미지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6 정도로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아무튼 그렇고요. reflection 한 번, 그 다음에 shadow 두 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보여드리면 여기 있는 그림자를 만약에 1로 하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반사되어 있는 이 object의 그림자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림자가 없는 걸 볼 수 있죠. 여기 있는 값을 높여주게 되면 저장을 해주고 높여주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그림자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 있는 걸 보는 것처럼 이렇게 그림자가 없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limit 값이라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값이 최소한 2가 돼야지 여기 있는 이 반사도 여기에 맺힐 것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reflection이라고 하는 반사를 이렇게 1 값을 주게 되면 해결이 될 걸로 예측이 되는데 렌더링 했을 때 안타깝게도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요. 이 render 세팅 같은 경우는 글로벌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씬 전체를 전체에 세팅을 해주는 부분인데 세부적으로 object에도 이런 limit 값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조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 object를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 object를 클릭을 해보고요. boolean 선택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reflection 옵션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ray trace 옵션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reflection이라고 해서 굴절 부분도 있고요. 밑에 보게 되면 reflection limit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는 굴절에도 마찬가지로 reflection limit라고 하는 굴절의 limit 값을 지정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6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반사의 limit는 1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을 조정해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2로 조정해주고 여기 있는 값 2로 조정해주고 렌더링 해보게 되면 될 것 같았지만 안타깝게 또 안됩니다. 그 이유는 또 뭐냐면 여기는 거울에 의한 게 아니라 여기는 object에 의한 반사값이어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울과는 이 limit 값은 사실상 상관이 없고요. 여기는 이 object의 limit, reflection 반사 limit 값을 2로 2 이상으로 해줘야지 드디어 여기에 반사가 맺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ray tracing이라고 하는 건 비추적 기법이고 쓸데없는 그런 계산을 줄여주기 위해서 그런 object 간에 이런 간섭이나 반사나 굴절 이런 것들을 한계값을 줘서 세팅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안 그래도 렌더링이 오래 걸리는데 이것까지 오래 걸릴 필요 없는 그런 계산을 없애주기 위해서 해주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라이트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라도 create light를 하나 만들어 보게 되면 칼라 light 해보게 되면 그림자 항목이 있고요. 그림자의 ray tracing shadow attribute 해보게 되면 ray depth limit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또 그림자의 그 limit 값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낮게 되면 역시나 그림자가 안 나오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여기 있는 object, 반사가 필요한 object에다가 여기 있는 ray trace 옵션에 reflection 반사의 limit 값을 높여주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는 render 옵션에 reflection quality, ray tracing quality에서 역시나 반사의 limit 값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물론 뭐 렌더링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preview quality일 때는 이렇게 세팅이 되게 되고요. 나중에 이제 production quality 이상으로 렌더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10이라고 세팅을 해놓게 되면 뭐 큰 문제 없이 다 렌더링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있는 값이 낮은 상태의 걸 10번을 계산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여기는 production quality를 하게 되면 아까의 거친 그런 부분, 아이고, 그림자 라이트 때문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거친 느낌이 경계가 이제 부드럽거나 이렇게 표현돼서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하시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